여러분, 여기는 바로 진주교대 정문입니다. 아, 여러분, 저 진주에서 유명한 하연옥에 왔어요. 하연옥은 냉면, 진주는 냉면 유명하거든요. 냉면이랑 육전 시켜서 먹어볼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물냉면, 비빔냉면, 그리고 육전 시켰어요. 여러분, 그 육전 시키면은 초선지 이거 국물 서비스로 주거든요. 선지도 들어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국물만 먹을게요. 어우, 어우, 기가 막히는 국물이구만. 여러분, 육전, 물, 아니, 비빔냉면. 그쵸, 엄청 크죠? 이제 먹을게요. 일단은 물냉면 국물부터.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육수 맛은 아니에요. 사골 육수 맛 느낌? 음, 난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잘라서 먹어. 으쌰. 비빔냉면. 음, 음, 대창, 육전. 음, 육전 살살 녹아.
물냉면. 입니다. 물냉면은 사골육수 맛이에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시큼시큼한 맛이 아니고 냉면 위에 육전도 잘라서 올라가 있는데 저는 그게 그냥 시키는 걸 추천드려요. 훨씬 맛있어요. 음, 부드럽게 끊어. 냉면이랑 싸줘. 음, 음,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 교대 다닐 때 엄청 자주 왔던 엉클윤에 왔어요. 여기 가서 커피 먹을 거예요. 여러분, 엉클윤 내부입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저쪽은 다 똑같고 카운터가 여기 앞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옛날에는 여기에 네모 탁자에서 공부했어요. 여기 피아노가 생겼고 피아노를 삼 분 이상 치면은 커피 리필해 주신대요. 제가 대학생 때 엄청 자주 왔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와서 커피 먹고 갈 거예요. 어, 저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꿀맛이래요. 아, 저 그, 뭐지? 사 학년 때 학교에서 체육대회를 하- 했단 말이죠. 근데 그때는 사 학년들은 그 공부해야 되잖아요. 근데 학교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여기로 대피 와가지고 모의고사 채점을 하는데 그 비가 내리는 거예요. 모의고사 채점에서. 그래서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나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저 학교 근처에서는 큰 환호성이 들리고 해가지고 진짜 너무 슬펐어.
여러분, 여기는 바로 진주교대 정문입니다. 예! 저 진주교대 놀러 왔어요. 어, 안에 바뀐 건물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학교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 여기에 스승이 되기 전에 참된 사람이 되자고 써져 있어요. 저 이 문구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항상 미술과 친구들이 벤치에다가 그림 그렸거든요. 있을까요? <laughs> 있어. 이거 보세요. 벤치에 그림 그려놨네요. 어, 신기해. 너무 오랜만에 와요. 아, 그리고 진짜 놀라운 사실. 대학본부가 바뀌었습니다. 대학본부 새 건물? 무슨 일이야? 여러분, 이 나무 기억하시나요? 학덜목입니다. 학덜목. 학점 떨어지는 나무라고 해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막걸리 먹고 술 먹고 하면 학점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뭐 속설이죠. 여러분, 여기 체육관 옆인데요. 여기 원래 계단 엄청 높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거 지옥의 계단이라 불렀었는데 계단이 다시 낮아졌더라고요. 이제 지옥의 계단이 아니겠죠? 여러분, 저 지금 거기 왔어요. 여기. 여기. 우리 해오름제 하면은 저기 가가지고 허슬 하잖아요. 아, 우리 때는 허슬 아이유 했는데. 그거 진짜 한 달 동안 얼마나 연습했는지 날 새고 여기서 했었어요, 여기서. 아, 신기해. 너무 오랜만에 와요. 이거 계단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거. 여러분, 이 계단. 이거 우리 옛날에 신데렐라 계단이라 불렀었는데. 열한 시 반인가? 되면은 사람들이 막 달려가잖아요. 기숙사 문 닫을까봐. 그래서 신데렐라처럼 막 시간 지켜서 간다고 해서 우리 이게 신데렐라 계단이라 불렀어요. 지금도 그렇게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건물 새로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여기. 여러분, 정문에서 나왔고요. 아직도 이거 있어요. 햄토. 햄토. 여기서 우리 그 토스트 많이 먹었는데. 그리고 저기 보니까, 아이고, 여기 야미하우스 아직 있더라고요. 저 아초, 야미하우스에서 아초 많이 먹잖아요. 아초 진짜 맛있습니다. 드세요. 아, 다시 정문으로 가가지고 이제 차로 갈 거예요. 가모아, 여러분 여기로 바뀌었어요. 대박이죠?
제가 어, 학창시절에 잘 먹었던 아, 초밥집이야. 가서 영상 켤게요. 여기 정스시라고 써져 있죠. 들어갈게요. 여러분, 정스시포차 왔어요. 저희는 모둠초밥이랑 연어 테리마요 어, 먹을 거예요. 이거 먹어봅시다. 이거는 소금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짠. 와, 와, 진짜 이거다. 맛있어. 입에서 연어가 살살 녹아요. 그리고 소스는 데리야끼 소스 같은 맛? 근데 불향이 연어 위에서 불향이 매우 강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밥이 좀 적어서 더 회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연어 먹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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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는데. 아, 어떻게 먹냐 또? 여러분, 뒤에, 뒤에를 못 보여드려요. 엄청 크죠? 이거 한 입에 절대 못 넣어.
여러분, 저 아까 밥 맛있게 먹고 지금 진주성입니다. 진주성 예전에 대학생 때는 진짜 자주 왔었는데 한 오 년 만에 오니까 좀 새롭네요. 하... 여러분, 여기 진주성 밤에 오면 이렇게 멋진 야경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강도 진짜 예쁘죠? 논개가 뛰어든 강이에요. 여러분, 이번 진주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삐야! 어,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하이파이브! 안녕!